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쭈녕입니다. 어, 오늘 요거 언박싱은 아니고 이 프리디, 이 프리디라는 회사에서 만든 육십오 와트 multi-port charge, 이게 질화칼륨인가? 간? 네, 이게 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그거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C타입, C타입, 유에스비-A 이런 식으로 이거 충전할 수 있는 건데 열어는 봤거든요. 근데 이제 일부러 열어본 건 아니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뜯은 게 아니라 원래 포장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아시죠? 그 social commerce 쿠팡 같은 데 보면은 그 새 상품 아니고 뜯은 상품을 조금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거 혹시 알고 계시나요? 저는 그래서 그걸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원래 이렇게 뜯겨 있는 거고요. 박스 상태도 막 그닥 좋진 않아요. 근데 이제 개봉을 먼저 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차 여기 보시면 프리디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이쪽에 C타입, C타입, 유에스비-A 이런 식으로 십팔 와트, 십팔 와트, 육십오 와트. 그래서 이건 노트북이나 그 맥북 같은 거를 좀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이, 제가 이걸 산 이유가 뭐냐면은 별거 없고요. 그냥 좀 지금 아이폰도 거진 세 개고, 아이폰 에스이 투 두 개, 아이폰 에스이 하나, 그거 일 세대 하나, 그 다음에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것도 쓰거든요. 그 에어, 이어, 말이 안 나오네요. 에어팟. 네, 에어팟 이 세대도 쓰고 있어서 어, 한번 좀 그렇게 한 번에 충전할 일이 많아요. 외출하고 오면 저는 무조건 충전을 해가지고 항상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비닐을 뜯고 어떨지는 제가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약간 묵직하고요. 어, 제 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트리플인데 이런 식으로 어, 이렇게 되겠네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네, 아이고 이렇게 되겠네요. <laughs> 잘 맞췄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유에스 뭐 이제 얘는 세 개, 얘는 그리고 얘는 두 개인데 크기는 옆으로 볼까요? 이렇게 둘 다 까만색이라 좀 비교가 힘들려나? 네, 둘 다 비슷한 것 같아요. 예, 비슷한 것 같고, 어, 뭐 코드선도 얘가 뭐 약간 뭐 비슷한 것 같은데, 예, 크기나 이런 거 다 비슷하고 무게도 글쎄요, 이제 이게 저울 같은 게 없어가지고 무게를 재볼 순 없는데 어, 무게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얘가 약간, 약간 아주 약간 더 무거운 것 같긴 해요. 근데 그 세 개를 충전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어, 한번 이제 써보고, 써보고 제가 그걸 영상을 찍어 볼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해보고 이런 식으로. 이게 뭐 제가 인터넷 social commerce 다 뒤져봤는데 이게 삼만 원 후반대 나왔어요. 네, 삼만 육, 칠천 원, 팔천 원? 네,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, 이거 아시겠지만 이거는 대신에 이제 원래 세, 어, 쓰던 거가 아니고요. 다시 반품된 걸 제가 산 거예요. 그래서 한 천 원, 이천 원 더 싸게 샀습니다. 그래서 한번 리뷰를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요렇게 해요. 요렇게. 네. 아이고, 아이고, 이런. 네. 그렇게 <laughs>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